어, 한 명 들어오셨다. 한 명 들어오셨네요. 백사십님 안녕하세요. 드디어 로블록스 계정을 다시 찾았어요. 계정을 드디어 찾았지. 예전엔 못 찾았는데. 그리고 백사십님한테 알려드릴 이야기가 있어요. 이게 마지막 영상이고, 그 뭐지, 제가 모바일 유튜브 접고 이제 컴퓨터로 하거든요. 그 뭐지, 북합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 연필이, 아, 여기 있구나.
입니다, 이거. 어, 잠깐만요. 카메라. 어, 이거예요. 그 맨 위에 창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돼요. 에이에스엠알 다시 갑니다. 네, 그거 맞아요. 부카티비 맞아요, 그거. 맨 위에 거 구독해주세요. 맨 위에 거. 에이에스엠알. 잠깐만요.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카메라는 잘 안 보일 텐데 실제로 보면 이게 잘 엄청 이뻐요. 은색 같아 보이고. 지금 이렇게 늦게 실시간 켰는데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부카티비 오늘 작업 끝났고요. 한 개 영상 배틀그라운드 로블록스 배틀그라운드 영상이 기대해주세요. 부카티비도 이제 구독자 별로 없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뭐지, 이거 십오 분까지 해야 돼요. 오늘 실시간. 아니다, 십 분까지 할게요. 뭐 얼공은 안 해도 된다 싶어요. 어. 여기 보면 기포가 살짝 있어요. 이렇게 이거를 터뜨려주면 소리가 아주 가-, 좋게 나네요. 냄새도 좋고요. 페브리즈 그거 냄새 같아요.
그동안 제가 그렇게 힘들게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성과가 나오네요. 이십팔, 이십칠 명 좋습니다. 어, 올릴 수 있어요, 이제. 얼마 안 남았어요. 구십육 퍼센트예요. 원래 두 명이서 하면 더 잘 채워지는데 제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그래도 뭐 가끔씩 올리긴 올, 올릴 테니까요. 제 영상 많은 시청 바라고요. 다음에는 제가 가끔씩 영상 올릴 테니까 그것도 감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시청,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, 구독자 여러분.